선수학이 저한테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바로 문제들이 풍부하다는 것인데요. 어, 교재나 부교재 그리고 기출문제 세 가지가 굉장히 풍부해가지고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자기가 예체능을 갈 게 아니라면 어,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? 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번 겨울방학이 기회니까 꼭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시길 바랍니다. 고등학교에 올라오면 중학교 때 수학을 잘 못했던 친구들도 잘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, 너무 자기가 중학교 때 수학을 못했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이번 겨울방학 때 열심히 해서 수학 성적 많이 올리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과외를 하지 않는데도 과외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. 선생님들이 되게 한 명 한 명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모르는 부분은 또 따로 알려주시거나 아니면은 클리닉 시간에 불러서 따로 보충을 해주신다는 등 과외 같은 분위기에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처음에 한 달 동안 다닐 때 한 번만 다녀보고 다시 생각해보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들이 내신도 잘 봐주시고 숙제도 잘 내주시고 숙제에서 모르는 부분도 잘 캐치해 주셔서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렇게 다니게 됐어요. 어, 중학교 때부터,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다니게 됐는데 그 전에는 성적이 좋지 않았다가 dyb 선수학을 다니고 난 이후에 어, 성적이 매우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많은 내신 관리를 통해서 조금 더 공부를 꼼꼼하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.
수학 공부에 필요한 기초 지식들을 쌓을 수 있었고 수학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두려움을 많이 없앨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반은 이제 매일 데일리 테스트를 보는데 이 데일리 테스트에서 틀린 문제들을 가지고 선생님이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을 한 번 더 뽑아주셔서 이 문제들을 풀면서 오답을 많이 줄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오 년째 선수학을 다니고 있는데요. 지금까지 다니면서 가장 많이 배웠던 건 초심을 잃지 않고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는 법인 것 같아요. 선수학의 시스템이 매년 담임 선생님들께서 바뀌다 보니까 매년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레벨별로 수업을 하다 보니 다른 친구들과 비교해서 제 스스로의 위치를 알 수 있었는데 선생님들께서도 이를 바탕으로 진도량이랑 문제량을 조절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부담 갖지 않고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기본 개념이 되게 많이 잡혀있지 않은 상태여서 되게 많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중학교 때 두 번의 담임 선생님을 만나면서 개념 같은 것을 많이 정리를 해주셨고 고등학교 일 학년에 와가지고 그 개념들을 많이 융합하는 연습을 시켜주셨습니다. 그래서 고등학교를 와가지고 어려운 고등학교임에도 저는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붙었고 성적에 대한 부담 없이 고득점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
수학 과형은 나형과 다르게 기하와 벡터, 미적분 이 등 수학 상위 개념을 필요한 문제를 많이 포함하고 있어 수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저 또한 수학 공부를 하게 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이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. 먼저 이 학원에서는 학생들의 실력을 개 개인별로 파악을 하셔서 선생님들이 그 학생에게 필요한 점이나 보완해야 될 점을 알고 그 학생에게 꼭 필요한 문제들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라는 식의 해설 강의들을 자주 해주심으로써 기본적인 수학 실력에 도움을 주십니다. 그리고 수학 모의고사는 백 분의 시험을 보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그 백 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, 뭐 문제 푸는 데 있어서 난관에 봉착, 봉착했을 때 그 문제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그런 거에 관해서도 좀 공부 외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시고, 고삼이라는 환경이 많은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받을 수 있지만 선생님들은 그 점을 보시고 약간 따뜻한 말과 위로 등으로 학생들을 좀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좀 따끔하지만 현실적인 충고를 통해 학생들에게 좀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해 주십니다.
어, 선생님들이 너무 좋으셔서 정말 가족 같은 학원입니다.
저에게 선수학은 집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집 같은 편안한 분위기에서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고 선생님들도 되게 엄마같이 따스하고 항상 도움을 많이 주셔서 집 같은 것 같아요.
저는 dyb는 친구다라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dyb는 처음에 다닐 때는 어색하지만 점점 갈수록 조금 더 꼼꼼히 알게 되고 친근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dyb는 친구다라고 생각합니다.